부작용?
그게 조심히 막으렴.
뭐지?
어이쿠!
요격하겠습니다.
진정하세요. 오, 아슬아슬한데요.
미안해. 조심하세요. 칠흑의 어둠 속에서 한 줄기 빛을!
됐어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갑니다.
이것마저도 피하시면 곤란한데요. 여기선 제가 힘 좀 써보겠습니다.
표본 확보해주세요, 여러분. 한바탕 휩쓸어주지. 실험기기 준비됐어요?
우리는 무지한 자들의 이정표가 되리니.
사격! 응사하라! 사격!
이대로는
피할 길은 없어요.
지키기 위해서라면 검을 뽑겠어.
추신 개시, 위협행위 대응.
빈투성이야!
이긴 다음에 짓도록
이건 유용하겠어요?
좋습니다. 말로 할 때 들으시죠.
흥미가 배 아프진 않을 거야.
이번엔 제가 집도할게요.
멈추세요.
내 전부야!
한바탕 휩쓸어주지.
대기모드 변경.
특별한 실험기기 준비됐어.
나를 태워.
어디 해보시지?
주님의 가호가 있기를.
어머!
정지하라. 세상이 이 힘으로도 난 산산이 내 연주가 필요해.
이거 이번만큼은 실패하지 않겠어!
거룩하신 분께 영광을.
살펴!
따분하진 않겠어.
살펴!
자꾸 충격 감지.
마음껏 음미하시길.
동력 부족.
자연에선 생존이 곧 승리죠. 표본 확보해주세요, 여러분.
배치 완료. 응사하라! 엿!
실험기기 준비됐어요?
사기꾼 포착.
이 어둠으로 당신을 심판하겠어요. 멈추세요.
싸우겠어. 그 맹세를 위해서라면.
일 크레딧을 열 개 이상.
그 정도론 부족해!
이건 유용하겠어요?
피할 길은 없어요. 적당히 넘어갈 생각은 없어.
관측 수식에 따른 결과입니다.
미안합니다.
놓칠 줄 알고? 제 일팔을 노려!
출력 저하. 이 정도입니까?
이건 유용하겠어요?
더욱더 조금만
진지하게 빛에 잠기시죠?
해줘. 오류.
피할 길은 없어요.
자,
당첨되셨습니다.
기도를 들어주세요.
이번엔 제가 집도할게요.
거룩하신
모든 걸 빈틈투성이야!
증오를 갑니다.
어때?
조금만 평화가 여러분과 함께.
일소리 노려! 실례할게요.
너무 늦진 않았죠?
자연에선 생존이 곧 승리죠. 어머, 실험체가 잔뜩 있네.
너무 늦진 않았죠?
지원합니다.
어이쿠!
죄송합니다.
두고 볼 순 없겠군요.
실험기기 준비됐어요?
늑대의 문장을 지닌 자여, 내 앞을 막아서라.
진정하세요.
빈틈투성이야!
뭐 어떻게든 해보죠.
이건 유용하겠어요?
<laughs> 안 되죠.
관측 수식에 따른 결과입니다.
하이차!
거룩하신 분께 영광을.
허술하군.
당황하지 않아요. 또렷하게 보이니까. 빛에 잠기시죠?
안 되죠.
갑니다.
이건 유용하겠어요?
이 기도를 들어주세요.
조심하세요.
진정하세요.
이긴 다음에 짓도록 해.
거들겠 내가 상대야.
배치 완료.
조심히 막으렴.
이것이 내 검의 크기. 제자리로
여기선 제가 힘 좀 써보겠습니다. 실례합니다. 이것마저도 피하시면 곤란한데요.
한 어린이들은 따라하지.
허술하군.
당황하지 않아요. 또렷하게 보이니까. 빛이
그건 사양할게요.
잘라버려.
평화가 여러분과 함께.
버러지들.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아, 지.
더욱더 거룩하신 분께 영...
그때의 맹세가 내 전부야!
자연에선 생존이 곧 승리죠. 표본 확보해주세요, 여러분.
적 확인. 작전 돌입. 지원합니다.
금방 끝낼 겁니다.
사격.
이건 무료입니다.
이긴 다음에 짓도록 해.
실험기기 준비됐어요?
나에게 조금만 오류. 아까와 다를 겁니다.
적들이 강철의 눈보라를.
관측 수식에 따른 결과입니다.
공간창 속박. 아프진 않을 거야.
너무 늦진 않았죠? 오, 아슬아슬한데요.
이건 유용하겠어요?
부작용?
그게 조심히 막으렴.
뭐죠?
어이쿠.
두고 볼 순 없겠군요.
실험기기 준비됐어요?
거두겠습니다. 명사.
지키기 위해서라면 검을 뽑겠어.
고생했습니다. 푹 쉬세요.
실험기기 준비됐어요?
빛이 그대에게 상냥한 안식을.
안 되죠.
따분하진 않겠어.
그 정도로 부족해.
이
헛되고 헛된 짓.
지원합니다.
이건 유용하겠어요? 자연에선 생존이 곧 승리죠. 표본 확보해주세요, 여러분.
두고 볼 순 없겠군요.
한계로군.
이건 유용하겠어요?
잠깐 끼어들어야겠네요.
묘약 필요하신 분?
관측 수식에 따른 결과입니다. 거들겠습니다.
진정하세요.
당황하지 않아요.
실험기기 준비됐어요?
또렷하게 보이니까. 멈추세요!
허술하군.
가보시죠. 부작용? 따분하진 않겠어.
그게 뭐죠? 실험기기 준비됐어. 조심히 막으렴.
자, 이런 별 선물이야.
실례합니다. 고생했습니다. 푹 쉬세요.
평화가 여러분과 함께.
음.
헛되지 않습니다. 이 성이 녹아내려도 모두 함께라면 괜찮은걸요? 한바탕 놀아볼까요?
지원합니다.
여기다! 평화가 한 번 더! 에이! 에이!
실례합니다.
한바탕 놀아볼까요? 마카롱 대신 이건 어때요? 빛이 그대에게 상냥한 안식을. 빛에 잠기시죠? 이만 물러나야겠네요.
숙여는 비장의 장난이에요.
제 일파를 노려! 다 엉망진창이야!
두고 볼 순 없겠군요.
싸우겠어. 그 맹세를 위해서라면.
고생했습니다. 푹 쉬세요.
전부야!
청명 직업.
뒤로 물러나!
피할 길은 없어요.
이것만큼은
이건 유용하겠어요?
허술하군.
활발한 움직임을 보여주세요.
그건 사양할게요.
더욱더
진정하세요.
먹이사슬에 따른 결과예요. 어머, 실험체가 잔뜩 있네.
명령 확인. 배치 완료. 조준.
물러서시죠. 낙화.
이건 유용하겠어요?
싸우겠어. 그 맹세를 위해서라면.
잠깐 뛰어드려야겠네요.
이건 유용하겠어요?
투성이야!
어이쿠!
실험기기 준비됐어요?
희망을 위해 어떤 대가도 치르겠어요. 빛이여!
진정하세요.
싸우겠어.
쾌락을.
그 맹세를 위해서라면.
그래.
요약 필요하신 분?
관측 수식에 따른 결과입니다.
명보신을 베풀어라.
서비스야.
실례합니다.
이번엔 제가 집도할게요.
실례합니다.
이번만큼은
이것마저도 피하시면 곤란한데요.
실험기기 준비됐어요? 따분하지 않겠어요.
영광을
이긴 다음에 짓도록 해.
그 정도는 부족해. 투성이야!
조준!
너무 늦진 않았죠?
되돌려놓겠어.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이번만큼은 실패하지 않겠어.
실험기기 준비됐어요?
헛되고 무고한 피가 흐르는 걸 막아야겠.
빛의 전기시여 영광을. 이 한 발로 끝내겠어요.
나 불렀어, 사장님.
이것이 내 검의 크기.
이 힘으로도
단풍.
자연에선 생존이 곧 승리죠. 표본 확보해주세요, 여러분.
배치 완료.
정화 개시.
날아라, 레일리! 화력 최대로!
체계.
추심 개시. 위협행위 대응.
체계.
이건 유용하겠어요?
희망을 위해 어떤 대가도 치르겠어요. 실례할게요. 주님의 가호가 깃들어서 가보시죠.
출력 내가 상대야.
거룩하신 분께 영광을 기도를 들어주세요.
부작용? 그게 뭐죠?
허술하군.
평화가 여러분과 함께.
말려 있게 그러시죠.
갑니다. 평화가 여러분과 함께.
이긴 다음에 짓도록 해.
배치 완료. 명령 확인.
빛의 전기 갑니다.
어림없다. 전부야.
여름 특별 세일 중입니다.
그때의 맹세.
좋은
미쳤습니까, 휴먼?
선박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조심하세요.
갑니다.
피할 길은 없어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자,
소환 완료.
코덱스 기동! 날려버릴게.
빈틈투성이야.
갑니다.
간이 부었군요.
갑니다.
비키시죠. 제압합니다.
평화가 여러분과 함께
진정하세요.
예상대로 어둠이여, 내 앞에 적을 꿰뚫어라.
갑니다.
정화 개시. 지금이다. 유나.
이건 유용하겠어요?
알겠어. 허술하군. 이번만큼은 실패하지 않겠어.
어이쿠.
저기까지
평화가 여러분과 함께
가보시죠.
저쪽 갑니다. 용서하소서.
방어 프로토콜 기동.
이것마저도 피하시면 곤란한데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자연에선 생존이 곧 승리죠. 어머, 실험체가 잔뜩 있네.
명령 확인. 사격.
놓치지 않습니다.
이건 유용하겠어요?
뭐 어떻게든 해보죠. 오, 아슬아슬한데요.
칠흑의 어둠 속에서 한 줄기 빛을, 빛이
만류할 때 들으시죠. 경고.
이건 유용하겠어요?
실례합니다. 오, 아슬아슬한데요.
가보시죠.
이 파도를 들어주세요.
이번엔 제가 집도할게요. 관측 수식에 따른 결과입니다.
진정하세요.
가보시죠.
귀하의 신용등급은 소멸됐습니다. 놓칠 줄 알았습니다.
어설퍼도 이해해 주세요.
갑니다.
조금만.
조심하세요.
궤도 보정.
아프진 않을 거야.
이번만큼은
요격하겠습니다.
진정하세요. 오, 아슬아슬한데요.
실례합니다.
조심하세요. 칠흑의 어둠 속에서 한 줄기 빛을, 빛에 잠기시죠?
환영합니다.
실수를 간과했군요.
저한테 걸리셨어요.
자비를 베푸소서.
명령 확인. 조준.
거시계지만 전투래요.
전부야.
조심하세요. 아프진 않을 거야.
고생했습니다. 푹 쉬세요.
이건 유용하겠어요?
잠시 후퇴하겠습니다. 그때의 맹세가 내 전부야!
피할 길은 없.
적중.
진정하세요.
성부와 성자와 성령.
가보시죠.
평화가 여러분과 함께.
더욱더 선명한 쾌락을 좀
자연에선 생존이 곧 승리죠. 어머, 실험체가 잔뜩 있네.
잠시 어울려드리죠.
잠깐 뛰어드려야겠네요.
천박한 아버님.
이건 유용하겠어요?
저는 주도권은 우리가 잡았다고요.
놓치지 않습니다. 나의 증오에 더
실험기기 준비됐어요?
갑니다.
진정하세요.
활약 찬스!
널널하게 들으시죠.
어이쿠!
실험 끝!
이것마저도 피하시면 곤란한데요.
마무리하죠.
조금만
먹이사슬에 따른 결과예요. 어머, 실험체가 잔뜩 있네.
잠깐 뛰어드려야겠네요.
인력은 충분해요.
나팔 소리 준비!
이건 유용하겠어요?
자, 나를 나에게
왜 그리 목 빠졌어?
잠깐 뛰어드려야겠네요.
그만큼 고통을.
어이쿠!
늑대의 문장을 지닌 자여, 내 앞을 막아서라. 그 정도는 부족해.
실례합니다.
실험기기 준비됐어요?
이 기도를 들어주세요.
관측 수식에 따른 결과입니다.
진정하세요. 이건 사양할게요.
조심하세요.
아까웠어요.
착한 어린이들은 따라하지 마라.
실례합니다. 이것마저도 피하시면 곤란한데요.
이 기도를 들어주세요. 평화가 여러분과
그게 뭐죠?
어설퍼도 이해해 주세요.
함께. 평화가 여러분과 함께.
주제를 모르냐?
오, 아슬아슬한데요.
아프진 않을 거야.
뭐 어떻게든 해보죠.
투성이야!
진정하세요.
갑니다.
실험기기 준비됐...
거친 영광을
내가 상대야!
벌써 포기하려고?
갑니다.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이번만큼은 실패하지 않겠어!
갑니다.
빈틈투성이야!
평화가 여러분과 함께.
실험기기 준비됐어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갑니다.
이것마저도 피하시면 곤란한데요. 여기선 제가 힘 좀 써보겠습니다.
쿨하게
허술하군!
오, 아슬아슬한데요.
이건
빈틈투성이야!
실례합니다.
Ultra aggressive mode 활성화.
갑니다.
진정하세요.
영광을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일단 여기까지. 조금 배워라.
갑니다.
이번만큼은 실패하지 않겠어!
이야기선 제가 힘 좀 써보겠습니다.
상정밖에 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늑대의 문장을 지닌 자여, 내 앞을 막아서라.
그 길의 끝에 영광이 없더라도 내 의지로 멈추세요.
빈틈투성이야!
실례합니다.
허술하군!
이야기선 제가 힘 좀 써보겠습니다.
모든 걸 제자리로 되돌려 놓겠어.
평화가 여러분과 함께.
잡으시죠. 숨결. 이긴 다음에 짓도록 해.
헛되고 헛된 짓이로다.
뭐 어떻게든 해보죠.
결국 아무도 구원하지 못했어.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저런 어린이들은 따라하지 마라.
내가
거룩하신 주님
실험 끝!
내 탄환은 빗나가지 않아.
마무리하죠. 자연에선 생존이 곧 승리죠.